모자라면 말씀하세요. 바로 사올게요, 정육점에서 모자라. 우와! 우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 우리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이찬원님, 바로 케이비에스 이티비 편스토랑 예고편이 나왔는데요. 그 편스토랑 예고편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이찬원님이 억, 억, 억 놀랍니다.
우와! 우와! 우와!
왜 놀랄까요? 바로 야구 레전드 선수들, 우리 홍성흔 선수와 최준석 선수가 집을 찾아봤는데요. 아주 집이 비좁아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이찬원님도 아주 큰 통입니다. 두 사람을 위해서 무려 샤브샤브 고기를 삼십삼 인분이나 준비했습니다. 입이 쩍 벌어집니다. 자, 그리고 우리 요리를 하는 사람들은요, 뭐가 제일 즐거울까요? 바로 요리를 먹는 사람이 가장 맛있게 먹어주는 겁니다. 우리 요리를 맛있게 먹는 우리 두 사람을 보고 이찬원님이 엄마처럼 흐뭇해하는 그 표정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모자라면 말씀하세요. 바로 사올게요, 정육점에서 모자라면.
이찬원님, 케이비에스 이티비 편스토랑 꼭 시청 바랍니다. 네, 이번에 이찬원님 집을 찾은 두 분은 누굴까요? 최준석, 홍성흔입니다. 이야, 거실이 꽉 차 보이는데요. 국가대표급 대식가. 우리 형님들을 깜짝 놀라게 한 이찬원님의 선물. 와, 차돌박이 삼십삼 인분. 이찬원님도 통이 큽니다. 차원이 다른 샤브샤브. 이찬원님 놀라는 이유는, 야, 대단한 먹방인데요. 우리 이찬원님 정말 먹는 것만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행복한 형님들, 그걸 보고도 행복한 찬또. 편스토랑에서 기대합니다.